오래된 목격자. 민우는 조용히 골목을 걸었다. 비가 내린 뒤에 공기는 눅눅했고 벽에 붙은 포스터는 반쯤 뜯겨 있었다. 그가 향한 곳은 종만이의 옛 술집이 있던 자리. 지금은 공사 펜스로 막혀 있었다. 여기 몇 달 전까지 사람들이 드나들었어요. 공사장 인부가 말했다. 밤마다 누가 와서 안쪽 불을 켜두곤 했죠. 민우는 철문을 억지로 밀고 들어갔다. 술집의 잔에 깨진 유리 조각, 그리고 벽에 남은 낡은 사진 한 장. 사진 속에는 진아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. 종만의 팔에 기대어. 그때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. 민우야, 아직도 찾고 있어? 민우가 돌아서자 도연이 서 있었다. 차가운 눈빛으로, 그러나 결에 찬 얼굴로 이건 내가 끝내야 할 일이야. 도연은 작은 녹음기를 꺼냈다. 진아가 죽기 하루 전 이걸 나한테 맡겼어. 녹음기에서 진아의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다. 나 알고 있어. 위성채 종만. 그리고 혜인까지. 민우, 넌 몰랐겠지. 하지만 넌 그 자리에 있었어. 민우는 손을 움켜쥐었다. 기억나지 않는 그날 밤. 하지만 점점 퍼즐은 맞춰지고 있었다. 도연이 말했다. 우리 이제 숨길 수 없어. 엔딩. 숨겨진 기록은 언제나 가장 깊은 상처를 건드린다. 그리고 그 상처 속에 진실은 살아있었다.